뭘 찍어? 애벌레 없죠? 아주 깔끔하죠? 아주 깔끔. 어떻게 물에서 애벌레가 나오냐? 복숭아 맛있겠죠? 복숭아 빨리 주세요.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나무꾼 우드킴입니다. 새로운 장소죠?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책장 보셨죠? 영상으로 멀바우 책장 만든 거. 어떻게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또 새로운 환경. 멀바우가 너무 많아 좀 어두운 것 같긴 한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떻게 괜찮나요? 너무 칙칙하진 않나요? 더 잘 나오나요? 얼굴이? 조금이라도 더 잘생겨 보이려고 조명을 두 개나 샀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조명빨을 받는지 안 받는지. 하지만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더워. 에어컨이 없어요, 이 방은. 너무 더워. 도저히 안 되겠다. 너무 더워. 무풍 에어컨. 후. 아주 시원한 무풍 에어컨. 삼성. 네, 오늘은 전북 완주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방부목 화분 유튜버 하셔도 되겠는데요? 영상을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제 영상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네, 많은 분들께서 주시는 질문, 배수 구멍을 별도로 만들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 화분을 만들고 나서 안에 부직포를 깔잖아요. 이 부직포의 역할은 그냥 물은 아래로 빠지고 모래가 유실되지 않도록 해주는 거기 때문에 별도의 배수 구멍이 따로 필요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목재 틈 사이로 물들이 다 빠지고요. 어차피 이 화분은 실내용이 아니라 실외용, 야외용이기 때문에 아래로 그냥 물이 쭉쭉쭉 잘 빠지도록. 네, 아주 잘 만들어 주셨네요. 전북 완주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금손 인정. 네, 전동 드릴만 있으면 왕초보 누구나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맨날 눈팅만 하지 마시고요. 한번 해봐야죠. 우리 형님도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신 작품 혼자 보기 아깝잖아요? 사진이나 영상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할인을 더 많이 해드려요. 네, 오늘은 저희 집 우드킴 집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나무꾼 우드킴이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라이브로 뵐게요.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라이브가 겁이 나요. <laughs>